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에덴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마네킹입니다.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합시다. 플레이. Oh shit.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left shift. 어, 아 이거 다 달리기가 있네. 어, 씨, 뭐야. 어, 스태미너가 있으면 도망쳐야 된다는 건데 뭐 왜 안 열려? 뭐 걸렸나 본데? 열쇠 찾아야 되나 본데? 아니, 뒷문 같은 게 있나? 창문으로는 못 들어가나? 어, 여기 뒷문이 있네. Flashlight 킵시다. 여기도 여기도 안 열리네. 음, 어, 여기 나가는 길이. 일단 여기 먼저 조사 좀 해보자. 어, 아, 나이스. 열쇠 찾았습니다. 여기 되나? 아, 여기 아니네. 현관문 열쇠인가봐요. 여기다. 쉣. 계세요? 불 켤 수 있나? 어, 켜지. 기는 개불. 꼭 이런 집은 전기 안 들어와 있더라. 누구세요? 여기 유리 깨졌는데? 아, 접시. 뻔한 클리세야. 액자 삐뚤어져 있고. 여기 안에서 못 열어? 여기 아까 거기 뒷문 같은데? 열쇠가 또 어딘가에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다 잠겨 있는 거겠죠? 지하실, 어? 지하보다는 이 층을 먼저 가보자. 안 가지고. 여기 왠지 열릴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지하가 먼저인가 봐요. 어, 뭐야, 열렸어! 뭐야, 열려 있었구나. 근데 뭐 딱히 뭐 없는데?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. 누구세요? 뭐야, 내려오면 소리 들려. 어, 마네킹이다. 켤 수 있나? 안 켜지네. 아! 아, 뭐야! 어, 열쇠 주려고. 어, 열쇠구나. 아, 아, sewing room? 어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 잠깐만. 이게 위층에 열릴 수 있는 문인 것 같은데, 아, 열쇠 같은데, 다락방 열쇠인가? 여긴가? 아, 여기다. 어, 오르골? 빠르다. Watch it? 보고 있으라는 것 같은데? 어떻게 해야 돼? 어, 가까워졌다.
이거 빠루를 줬으니까 내려가가지고 문 따고 나가라는 건가? 일단 나가자. 야, 소름 끼친다. 저 소리, 달려오는 소리. 어, 여기까지 왔어, 씨. 어? 아, 쉣! 아, 문 닫혔어, 씨. 얘 어떻게 해야 돼, 그러면? 얘를 여기로 유인하고 내가 다시 올라가야 되나? 아니, 숨을 수 있는 곳이 없는데? 아, 오지 마세요. 어, 쉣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니면 혹시 저기 뒷문 따고 나가는 건가? 열려라, 제발. 어! 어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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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뭐야? 나왔어 나왔어! 얘가 밖에까지는 못 나오나 봐요. 어디로 가야 돼? 아까 여기 여기 여기가 길이지 않을까? 여기가 길 같아. 어, 저기로 가자. 사람이 있나? 어, 아, 빠루 좋아. 아, 오케이. 차를 고칠 수 있겠다. 어? 클릭이 되는데? 아, 좋아, 좋아. 아, 스무스해. 어, 찬다, 찬다. 왼쪽에 찬다. 어! 쫓아왔어. 아, 들고 째야 돼. 간다. 한 마리겠지? 한 마리가 아닌가? 와, 두 명. 아! 와, 잠깐만, 너무 많아. 너무 많아요. 잠깐만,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아요? 아! 달려! 아, 너무 빨라 얘네. 뭐야? 와, 씨, 잠깐만. 야, 니네 뭐 우사인 볼트야 뭐야? 왜 이렇게 빨라? 아, 씨. 와, 소리 제, 계속 체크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 왔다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조금만 더 가면 돼. 얼마 안 남았어. 어, 뭐야? 아, 뭐야? 다 와가지고. 와, 이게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하는 법 알았어, 하는 법 알았어. 바로 갑니다. 계속 가다 오른쪽 왼쪽 다 봐줘야 돼 지금. 아! 아! 이제 공포 게임에서 다른 게임으로 바뀌었어. 이번에 진짜 갑니다.
오케이. 또 온다, 또 온다. 절로는 못 가는 거지? 아, 얼굴 간지러. 저 있다. 어어어. 휴, 아슬아슬했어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다 왔다! 제발! 어! 아! 나이스! 와! 와, 탈출이야! 잘 있어라, 이 자식들아! 가자! 어, 쫓아와, 쫓아와! 와, 소리 너무 소름 돋는데? 아니, 그거 왜, 그걸 왜 들이받아? 제발, 제발, 제발. You escape. 아! 어? 아.